그럼 지금부터 신랑 분과 신부 양을 여러분의 큰 박수와 함께 맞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, 다음은 오늘의 주인공들을 차례로 만나볼 시간입니다. 먼저 신랑 입장이 있겠는데요. 여러분 뒤쪽을 바라봐 주시죠. 네, 이번에도 저 문 뒤에 오늘의 신랑 분이 서 있습니다. 아, 굉장히 늠름하고 또 듬직한 모습의 신랑이 입장을 할 텐데요. 또 혼자 입장하는 거다 보니까 많이 긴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이 뜨거운 박수와 환호로 맞아주신다면 신랑이 긴장하지 않고 당당하게 또 멋있게 입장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신랑을 불러보겠습니다. 신랑 입장! 다음으로는 신랑의 옆자리를 채워줄 신부 입장이 있겠습니다. 여러분 다시 한번 뒤쪽을 바라봐 주시죠. 네, 오늘의 신부 양이 문 뒤에 아버님과 함께 기다리고 있는데요. 오늘 지금 이 순간만큼은 그 누구보다 아름답고 또 가장 축복을 받을 오늘의 신부 박현수 양을 만나보러 가겠습니다. 신부가 입장할 때도 따뜻한 박수와 환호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신부 입장. 네, 이번에 신랑 신부 오늘 하객 여러분들께 또 감사 인사를 올리겠습니다. 토요일 오전 열한 시 아주 소중하고 또 귀한 시간대인데 이렇게 멀리서 또 가까이서 발걸음을 해주신 오늘 하객 여러분들께 인사를 올려보겠습니다. 바쁘신 와중에 저희의 새로운 시작을 축복해 주시기 위해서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앞으로 항상 행복하고 성실하게 살며 모범적인 가정을 이루는 게 여러분의 축복에 보답하는 길이라 생각이 됩니다. 여러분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신랑 신부 내빈께 인사! 이제 결혼 예식의 모든 순서를 마치고 신랑 신부가 진정한 부부로서 첫 걸음을 내디겠습니다. 들어올 땐 또 따로 들어왔지만 나갈 때는 서로 손을 맞잡고 같이 나갈 텐데요. 신랑 신부가 행진을 할 때 여러분 오늘 보내주신 박수와 환호 소리 그 어떤 때보다 더 크고 또 축하의 마음을 담아서 가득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앞으로 서로가 서로를 사랑함으로 그러므로 서로를 둘러싼 모든 걸 아껴주고 사랑해주길 바라며 신랑 신부 행진!